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자, 전진병영 의식을 많이 합니다. 박령우. 엄청 많이 하네요. 역시 상대가 조성주다 보니까. 분명히 손해거든요. 이거 상대방이 전진병영 안 하면요. 당연히 이 일벌레가 돈을 몇십 원을 더 캘 겁니다. 저렇게 일벌레로 전진병영 찾는 거 괜찮습니다. 앞마당 점막 확인하자마자 바로 그냥 세 번째 베이스 쪽으로 갔고요. 박령우의 그 해병 의료선 대처가 좀 별로였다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 붙었어요. 잡혔어 이거. 아이고, 저 가스통에 붙으면은 건물 건설 못 하거든요. 또 일꾼 하나 잡았어요. 어이구, 시체 어디까지 보여주는 거야. 이건 박령우가 건설 로봇 봤으면 저렇게 안 했을 겁니다. 조성주가 이제 점막 보자마자 바로 졸로 가가지고 두 마리는 안 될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한 마리 정도면은 그러려니 할 수 있는데 두 마리는 안 될 것 같고. 점막! 너무 말리는데요 하려고 하다가 안 말렸고 해병 하나 잡았고요. 그리고 선가스가 아닌 일반 사신 더블 하면서 그 반응로를 달 때는 해병 하나 뽑고 반응로 달거든요. 군수공장 지을 때. 근데 아이고 잡히겠네요 이거. 이거는 그렇죠. 박령우 조금 반응이 느렸어요. 자, 해병 많은 거 다시 한번 파악을 해주면서 확실하게 해병 위주의 플레이라는 거를 봤고요. 해병 개체, 아이고 반응 또 느렸어요 박령우. 좀 점막, 아이고 이것도 박령우 입장에서 아쉽죠. 점막 많이 날아가는데요. 바퀴 봤고요. 다 태우고 뒤로 빠집니다. 왜 저렇게 빨려 들어가시 탈 수 있죠? 1여선 견제. 1여선 견제가 생각보다 잘 들어가는데요. 잠깐만요. 견제 너무 많이 당하는데 이거. 자기 점막 때리기. 박령우 3세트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요. 3세트 좀 분위기 안 좋아요. 계속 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좀 9%에 수렴하거든요. 역시나 히드라리스크 쿨 올리고요. 자, 6시 쪽 점막 다시 한번 제거하는 조성주. 점막 제거 많이 했고요. 또 파고들어서 바퀴 점사. 오, 방업! 어우, 이 과감한 판단 너무 좋았는데요. 돈은 돌려받지만 그 시간은 돌려받지 못하거든요. 여왕까지 또, 계속 손해보는 장면만 나옵니다. 일단 살모사 미리 찍어놨고요. 감염충도 미리 찍어놨습니다.
정면 압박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테란을 잘하고 싶으시면은 조성주의 플레이를 봐도 될 정도로 정말 지금 교과서적인 움직임, 칼 같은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진균 맞았지만 상계 기가 막히게 하면서 그냥 싸움 겁니다. 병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한번 싸워보자였던 건데 진균 두 방이 많이 아프긴 하죠. 무시를 못합니다. 진균이 옛날 진균, 10년 전 진균은 아니지만 여전히 세죠. 저도 열심히 하면 조성주처럼 저렇게 따라할 수 있나요? 뭐 저런 식의 질문은 뭐 항상 단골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모른다고 해야 되겠죠? 조성주 자기도 자기가 이만큼 성장할 줄 몰랐을 거예요. 6시 쪽에서 가시지옥을 잡아주는 컨트롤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부터예요 경기는. 전차 자리 잡고요. 감시탑 또 뺏었습니다. 진짜 제가 바라는 이상적인 전진이 나오고 있어요. 천천히 빨리 상계하면서 스캐너 탐색으로 파악하고요. 아, 교전 이득 너무 많이 거두는데요. 전차 라인 앞쪽으로 천천히 당겨주면서 그 움직임은 너무 빠릅니다. 바이킹으로 시야 확보하면서 스캐너 탐색 계속 쓰고요. 뿅뿅뿅뿅 할 수도 있고요. 너무 압박이 심한데요. 박령우 막아낼 수 있나요? 달려드나요? 아닌데요. 근데 달려들 거면 달려들고 말 거면 말아야 됩니다. 달려듭니다. 허리 돌려주고 상계합니다. 박령우, 아니 박령우 조성주. 전차 하나밖에 없고요. 근데 상계가 미쳐있는 상황. 흑구름 뿅뿅뿅뿅 뿅뿅뿅뿅 타격감 엄청나고 박령우 역전패 당하나요? 조성주 이번에는 박령우한테 안 떨어지나요? 테란이 많이 좋은 상황. 유령이 유지가 되고, 아, 또다시 나온 3사령부. 근데 하드와이어 때랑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맵 장악을 테란이 하고 있어요. 그때는 맵 장악을 저그가 했기 때문에 테란이 이렇게 마음 편하게 멀티 못 늘리고 이렇게 압박을 못 갔어요. 하지만 지금은 조성주가 기세를 완벽하게 잡았기 때문에 멀티 쭉쭉쭉 눌리면서 압박도 쭉쭉쭉 할 수 있고 부동전도 쭉쭉쭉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부동전이 뿅뿅 계속 들어가고 상계하고요. 맵을 크게 크게 쓰고 있는 조성주 쭉. 아, 그래도 조성주도 사람이에요. 닌겐입니다. 만약에 실수를 한다면은 저 유령이 한 번에 잡아 먹히면서 혹은 땅굴벌레. 그렇죠, 이거. 근데 불검이 이미 있었어. 아, 전차도 있고요. 이 한 방이 진짜 저가 유일하게 일발역전할 수 있었던 한 방인데 전차 배치하는 소리도 들렸어요. 공성부도 들렸어요. 그러면 교전에서 조성주의 실수를 이끌어내야 됩니다. 박령우.
달려듭니다. 근데 조성주 반응 바로 하고요. 유령 뒤로 빠지는데 박령우 구도 자체는 좋거든요. 구도 자체는 좋아요, 박령우. 오, 구도 너무 좋게 시원하게 잘 들어갔고요. 하지만 제일 비싼 유닛인 유령을 못 잡아냈어요. 또 뼈뼈뼈뼈 들어갑니다. 뼈뼈뼈뼈 EMP. 하지만 납치로 유령 하나 땡겨오고요. 유령이 또 살아요. 뼈뼈뼈뼈. 유령 하나 잡았긴 잡았는데 가시지옥도 잡혔고요. 아직 몰라요. 3시 쪽 사령부가 다 완성이 됐긴 했지만 아직까지 거기서부터 나오는 지게로봇의 자원은 많이 쌓이진 않았거든요. 완성이 된 지 얼마 안 됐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라인전에서 버티면서 이 라인을 장악을 하고 지금 늘린 멀티를 유지해주면서 이 가시지옥 견제 같은 게 잘 통하면은 지금 조성주가 감지탑 두 개를 동시에 건설했는데 그 동시에 건설한 감지탑을 또 때릴 수 있는 가시지옥 배치 좋고요. 상기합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박령우 잘하고 있으면 집중력이 올라오고 있어요. 박령우 잘해요. 감지탑 두 동 다 날렸고요. 스캐너 탐색, 조성주 이 감시탑까지도 장악을 해주는 모습. 확실히 하드와이어 때보다는 테란이 훨씬 더 센터 나오기가 쉽습니다. 그만큼 좋은 상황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박령우 아예 그냥 6시 공격 올 테면 와라. 나도 간다. 박령우 난전 맞습니다. 그럼 땅굴 벌레도 뚫어주고 있고요. 난전의 박령우. 조성주 과연 다 케어할 수 있나요? 전차 계속 나오고 있고요. 먼저 자리 잡는 언덕 가시지옥, 언덕 가시지옥, 뼈뼈뼈뼈 저글링 맹독충 굴리고요. 구름 상계. 아, 근데 맹독충이 유의미한 희생을 못했어요. 이 가시지옥 도망갑니다. 이게 퇴로를 쓸 수밖에 없네요. 센스 있는 땅굴벌레로 몇 개 가시지옥 살려갔지만 손해가 너무 컸는데요. 아, 여기도 뼈뼈뼈뼈 결국엔 정리 다 하고 이쪽 전차 해방선 아직 있고요. 라인 걷어내기 위해서 수혈 쓰면서 달려듭니다. 스캐너 탐색. 수혈 거의 다 썼고요. 하지만 라인은 걷어냈네요. 조성주 이러면서 9시 이쪽 라인을 내주면은 박령우 이겨낼 수 없고요. 조성주 잡으면은 낙승입니다. 너무 쉬워요. 배틀 리포트 이제 끄고, 그렇죠. 옵저버 센스 있고요. 스캐너 탐색 쓰면서 언제 달려들지 보고 있어요. 맵 핵과 다름없죠. 언제 달려들지 알면은 상계하기도 좋고 컨트롤하기도 좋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궤도사령부를 건설 많이 해놓은 거고, 지금 감시탑을 잡았기 때문에 스캐너 탐색을 안 때려도 상대방이 언제 달려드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러면서도 스캐너 탐색을 쓰고요. 뼈뼈뼈뼈 나올 수 있겠죠. 부동조준 뼈뼈뼈뼈. 멀티 날아갔습니다. 가시지옥 하나, 그래도 견제 박령 이런 꼼꼼한 견제 너무 좋고요. 난전을 만들어야 돼요. 스캐너 탐색 무한인데요 이거. 난전의 박령우 멀티 숫자는 지금 테란과 같지만 어떻게든 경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박령우 최대한 테란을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조성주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박령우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저글링 맹독충 가시죠. 정면 쪽으로 한번 와봅니다. 어디로 가나요? 12시로 파고드나요? 아니면 앞마당 쪽으로 가나요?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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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조성주 따라갑니다. 접어 접어 접어. 그렇죠. 보여주고요. 궤도사령부는 그냥 띄우면 되고요. 행성요새 날릴 수 있나요? 행성요새 상계하는 조성주. 일꾼 15기 20기. 근데 궤도사령부 많아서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행성요새를 날리면 좋긴 한데 날릴 수 있나요 박령우는? 날리더라도 가시죽 살려야 되거든요. 가시죽 살려야 되거든요 박령우는. 자, 최대한 싸워봅니다. 일꾼 많이 잡았고요. 궤도사령부로 멀티 재건하면서 땅굴벌레 박령우 장난 아니에요. 이러면서 11시 라인 두 군데 다 완성됐거든요. 땅굴벌레 지금 뚫리는 거 봤나요? 잠깐만요. 못 본 거 아닌가? 조성주 봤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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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끝났어요 이거. 와, 이거 깔끔하게 밀어낼 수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밀어낼 수 있나요? 밀어내면 또 모르긴 합니다. 밀어내면 몰라요. 깔끔하게 밀어낼 수 있나? 이쪽 라인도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 조성주 밀어낼 수 있나요? 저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오래 걸리죠. 후속이 안 나와요. 후속이 안 나옵니다. 다 날아가요. 야, 박령우 대단한데요 진짜. 땅굴벌레 계속 들어줍니다. 멀티 두 군데를 날려도 지금 조성주의 그 생산 기반이 날아가면은 조성주 못 이겨요 이거. 그래도 어떻게든 밀어내려고 하는데 멀티 이미, 멀티가 아니라 생산 기반 다 날아갔습니다. 아예 싹 다 싹 다 싹 다 싹 다 날아갔어요. 싹 다 싹 다. 삼땅굴 이거 그거 아닌가요? 자유날개 캠페인 걔 뭐죠? 그 장군 지키는 그 미션 땅굴벌레 세동. 와, 조성주가 떨어지겠는데요. 이 경기를 역전 당할 수 있을까요 박령우? 왜냐면은 좀 더 봐야 되긴 하나. 왜냐면 지금 박령우보다 조성주의 병력이 더 많긴 해요. 그래서 시간 벌면서 박령우의 추가 멀티만 안 내주면 또 몰라요. 그러니까 박령우의 멀티가 11시 쪽 다 날아갔거든요. 이거 수비하면서 11시가 날아갔어. 그리고 조성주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든 대처해주면서 11시까지 본 거기 때문에 박령우가 돈이 없어요 생각보다. 행성요새 없거든요. 행성요새 없어요. 저글링 파고들기. 아, 3전차 날아갔고요. 박령우 다시 한번 땅굴벌레 뚫어봅니다. 저글링만 보내가지고 진짜 고효율. 시간도 많이 끌었어요.
근데 역시나 조성주 수비해주고요. 잠깐만요. 조성주 지금 인프라 이게 뭐야 이게. 인프라 다 완성이 돼 있습니다. 이 멀티가 지어졌고 요 멀티 그럼 바로 잠깐만요. 아니 게임 뭔데 이게 레전드에 레전드에 레전드 계속 갱신한다고? 그치 뭐 사과 영상 또 만들어야 되나? 레전드에 레전드 레전드 맨날 그러면 사람들이 진짜 어그로 끄는 줄 아는데 진짜 갱신이거든요 맨날? 아니 이거 어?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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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12시 라인 역시 행성에서 한번 날아간 게 컸어요 확실히. 이러면은 생산 기반 또 잠깐만요. 이거 너무 커요. 이 생산 기반 날아간 거 너무 크거든요. 이번에 날아가면 복구 절대 힘들어요. 아, 아까 전차를 깬 그 박령우의 판단, 멀티는 왼쪽으로 늘리면 된다. 도망자 저그 전차 날아가고요. 앞마당에도 병영이 있거든요. 이제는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제는 일군 계속 잡힙니다. 병영 다 뛰었고요. 아, 조성주가 따라 붙는 거 또 병영 짓고 있어요. 조성주 포기 안 했습니다. 근성 보세요. 정대만 저리 가랍니다. 스캐너 탐색 있나요 이제? 올라왔는데 못 봤고요. 스캐너 탐색 박령우 다 왔어요. 아, 지금 스캐너 탐색이 부족한 테란이니까 돈 없을 때 지게 로봇 많이 떨어뜨리거든요. 지금 신경기생충 한번 꼬셔가지고 EMP 쏘면은 유령 바보 되고, 아니면 싸울 때 진경 걸어도 되고요. 박령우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근데 시간 내주면 또 안 되겠네요. 이게 조성주잖아요. 본인도 알 거예요. 여긴 전차가 많아요. 저글링 홀드 컨트롤. 근데 이번엔 저글링 갖다 버렸고요. 근데 전차 하나는 잡았네요. 이제 병력 인구수도 슬슬 저거가 앞서 나가는데요. 슬슬 11시가 완성이 됐습니다. 광물이 많은 쪽이 완성이 됐어요. 11시 앞쪽 멀티, 감시탑 쪽 멀티는 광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줄 수는 있는데, 가스가 많은 박령우한테 광물이 많은 8덩이 멀티를 준다? 감염충 저거 솔직히 집중하고 이 화면만 보면 저 감염충 움직이는 거 보이거든요. 근데 그 보기가 너무, 아, 신경기생충. 그래도 스캐너 반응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반응 뭐야 이거? 잠깐만. 오! 아니겠죠 이거? 엄청 많이 유리하고. 이거 봤나요 설마? 저거 집중하고 이 화면만 보면 보입니다. 상대방 쪽에. 어? 가시죠? 어?
아니 이거 설마 5시 쪽 라인을 엎어질 수 있게 된다고? 아니겠죠? 진균? 올라가야 됩니다 빨리. 조성주는. 박령우는 빨리 생산 기반 또 마련 후속 병력 잘라주는 거 너무 좋고요. 박령우는 깨알 같은 바이킹 생산으로 살모사를 좀 커트해주는데 이쪽에서 일꾼 잡히고 또 병력 잘리는 거 너무 아프고 군수공장이 또 날아가는 거 너무 아프고. 진균! 근데 잡으면 저글링이 없어가지고 유령 살고 저글링이 없어서 뿅뿅. 근데 위쪽에 생산 기반 몇 번째입니까? 이 게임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것도 레전드에 말도 안 되는 게임이에요 이거. 아니 이게 왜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어요? 병영을 몇 번 장악한 3번 정도 장악했는데 이게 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왜 버티고 있습니까? 레전드가 왜 갱신이 됩니까? 제가 사과 영상을 왜 또 남겨야 돼요 이거? 고친다고. 근데 박령우도 빨라요. 지금 병력 다 온 거 봤기 때문에. 흑구름 대박. 이번 공성전차 날아가면 공성전차 또 안 나오는데요. 박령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박령우 진짜 다 왔어요. 아니 다 왔어요. 말 몇 번 해야 돼요 이거. 아니 근데 잠깐만 설마 먹힌다고? 저글링 오기 전에 먹힌다고? 저글링 오기 전에 다 먹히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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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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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속 나오고 허리 허리 허리. 뭐야 이거? 궤도사령부 터졌고요. 아 이번엔 밀리나요? 이번엔 밀리나요? 저글링에 밀리고 아 힘 빠집니다 조성주. 이제는 힘드네요. GG.